루기아 이벤트가 시작했죠. 처음 나온 거니까 한 번 잡긴 해야겠죠? 내 계정을 다 가지고 나온 거니까 하나라도 잡아가 봅시다. 첫 번째 변신 갑니다. 세 번째 공격 버튼이 렉 때문인지 나오질 않네요. 뭔가 방금 전 렉 때문인지 밀리는 느낌입니다. 세 번째 변신이 끝났는데 보스 체력이 절반도 안 깎이다니. 벌써 다섯 번째 변신인데 부계정 둘은 retire. 이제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고 있네요. 여섯 번째 변신하기 직전의 자마젠타가 retire. 모형 팬텀은 그냥 one kill이요? 으아악, 뭔가 공격을 하려 한다. 뭐여, 못 깨고 뒤진 거 거의 깬 것 같았는데.